서울리안.
안녕하세요, 서울리안입니다. 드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미 DJI FPV 소개 영상들 한 번씩 보셨죠? 저도 제품 소개를 먼저 할까 하다가 저는 센서 드론밖에 날려본 적이 없거든요. 그런데 M모드는 써보지도 않고 스포츠 모드만 써보고 이게 좋다 나쁘다 이렇게 말하기가 좀 싫더라고요. 그래서 연습도 정말 열심히 하고 또 인트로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어, 첫 비행에서 추락도 하고 잠수도 하고 이런저런 일들이 좀 많아서 영상이 좀 늦어졌습니다. 매우 우울한 상태지만 마음을 좀 가라앉히고 그동안 제가 써본 FPV 드론 어떤지 소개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시뮬레이션 사세요. 드론 수리비보다는 쌉니다. 센서 드론보다 에프피브이가 더 어렵다는 게 아니라 그냥 완전히 달라요. 그리고 또 FPV 드론 사놓고 M모드 안 쓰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구매 전이라도 먼저 시뮬레이션을 해야 됩니다. 저는 스팀에서 리프트오프를 구입해서 연습을 했는데요. DJI FPV 기본 컨트롤러가 바로 인식이 돼서 실제 조종할 컨트롤러로 연습을 해볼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았고요. 또 이게 맥에서도 되니까 밖에서 뭐 윈도우 랩탑이든 맥북이든 어디서든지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FPV 드론을 고를 수가 있거든요. 유저 창작마당에 들어가 보면 DJI 에프피브이와 동일한 무게와 토크를 갖고 있는 preset 드론이 올라와 있어요. 실제 스로틀감은 조금 다를 수 있지만 어느 정도의 속도와 반응을 갖고 움직이는지 감을 잡는 데는 뭐 다른 드론으로 연습을 하는 것보다 훨씬 실제와 가까웠습니다. 저는 열세 시간 정도 연습을 하고 처음으로 비행을 했는데요. 놀랍게도 시뮬레이션과 아주 흡사하더라고요. 속도감이 더 빠르게 느껴지긴 했지만 그래도 바로 날자마자 막 방향 못 잡고 추락할 정도는 아니니까 연습이 엄청 엄청 도움이 됩니다. 저는 좀 까불다가 추락하긴 했지만 뭐 그전까지는 해보고 싶었던 턴이나 뭐 flip S 정교하게는 아니더라도 원하는 방향대로는 보낼 수가 있었어요. 시뮬레이션을 참 잘 만들었구나 싶었고 또 앞으로도 계속 연습할 생각입니다. 사실 저는 그 전에도 FPV 드론에 입문을 하고 싶어서 계속 꿈꿨어요. 워낙 조립하고 만들고 세팅값 찾고 이런 거 좋아하다 보니까 드론을 좋아하는 저로서는 에프피브이도 관심이 갈 수밖에 없죠. 그런데 이게 알아봐야 될 게 한두 개가 아니더라고요. 더군다나 계속 try and error로 찾아가야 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시간도 너무 많이 뺏기고요.
계속 실행을 못하다가 그냥 뒤도 안 돌아보고 FPV 해야겠다 하고 마음을 먹은 게 전적으로 DJI FPV 때문입니다. 일단 그냥 완제품, 뭐 하나하나 모터는 뭐 사고 배터리는 뭐 사고 고민할 필요가 없이 그냥 끝. 뭐 물론 한번 박아서 수리를 해봐야 이게 얼마나 수리가 용이한지 경험해 볼 수는 있겠지만, 일단 스토어에서 리페어 키트을 파는 걸 보면 나름 에프피브이답게 수리도 용이하게 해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또 완전 비교 불가인데요. 비행시간이 무려 이십 분이에요. 유저들이 직접 만든 기체의 경우는 오 분에서 진짜 길어야 한 칠, 팔 분으로 알고 있거든요. 덕분에 기체가 좀 더 커지고 배터리도 좀 무거워졌지만 정말 에프피브이다운 속도감을 갖고 있어서 뭐 레이싱이나 묘기가 목적이 아닌 저로서는 크기 때문에 불만은 없습니다. 조작이야 배워야 되는 거고 뭐 그것만 익숙해진다면 그냥 패키지 구입하고 바로 뜯어서 날릴 수가 있어요. DJI 디지털 신호 정말 엄청 깨끗하고요. 또 안정적이고 지연도 없어요. 물론 제가 레이싱은 아니라서 그렇기도 하고 또 충분히 멀리 날리지도 않아서 좀 그렇기는 한데, 수없이 많이 본 유튜브 영상을 보면 아날로그는 저는 못 날릴 것 같더라고요. FPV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지금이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입문 타이밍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요. 어, 첫 번째 비행은 정말 절대 물 없는 곳에서 하세요. 뭐 안전한 곳은 너무나 당연하고 물은 정말 반드시 없어야 됩니다. 저는 평일에 캠핑장에 갔을 때 사람 없는 거 확인을 하고 또 관리 아저씨한테 더 올 팀이 없다는 것까지 확인한 다음에 비행을 해봤는데요. 확실히 사람이 없어서 첫 비행하기는 굉장히 좋았어요. 어마무시하게 넓은 캠핑장이기도 했고요. 날려보면 정말 이 어마무시한 속도감에 먼저 놀랍니다. 시뮬레이션 모니터에서 보던 그 속도감과는 차원이 다르니까 각오하셔야 돼요. 전방에 탁 트인 곳에서 시작하는 편이 좋습니다. 저는 정말 이날 모든 조건이 잘 맞았는데 마지막에 기분이 너무 업돼가지고 입구 부분 통과를 좀 해보려다가 통과하자마자 나뭇가지에 걸려서 그냥 앞에 있는 개울에 빠져버렸어요. 아, 진짜. 시뮬레이션에서는 막 가지를 적당히 치고 지나가도 괜찮았거든요. 근데 실전에는 안 그렇더라고요. 날릴 곳의 루트들을 미리 눈으로 확인하고 또 장애물을 넘어서 그 다음 상황까지도 예측이 완전히 돼야지 안전하게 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한테 남은 건 고작 삼 분 정도의 영상일 뿐이고 뭐 대단한 무빙도 없고 묘기도 없고 그냥 날려서 턴 정도만 한 건데도 이게 뭐라고 너무너무 재밌어요. 센서 사이즈가 이 점 삼분의 일 인치라서 조금 아쉽기는 한데 카메라도 날리다 보면 교체 여러 번 해야 되니까 뭐 일단 충분한 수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디시네라이크 후보정화 컬러도 마음에 들었어요. 주문해놓은 엔디 필터가 오면 좀 더 부드러운 영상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포케이 육십 프레임 촬영 가능하니까 나중에 플립에스 이런 거 잘 쓰게 되면 뭐 적절히 스피드 램프랑 음악 효과까지 섞으면 볼만할 것 같아요. 그래서 기대도 많이 하고 있어요.
이게 많은 시간 투자가 필요하고 또 어렵고 실전에서 저같이 추락을 경험하시는 분들도 생길 거고 돈 깨지는 경험들 정말 많이 할 거예요. 그런데 포기가 안 됩니다. 이거 진짜 재밌어요. 그동안 날렸던 그 센서 드론은 생각도 안 납니다. 조작 방식 자체가 기체의 자세를 두 개의 레버로 설정을 해주기 때문에 불가능한 동작이 없고요. 오늘로 저는 열세 시간 정도 시뮬레이션 시간을 하고 있는데 뭐 이제서야 드론을 던진다는 개념이 뭔지 살짝 감이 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플립 동작을 어떻게 해야 될지 대략적인 느낌이 와요. 그리고 이게 막 시뮬레이션에서라도 구현이 되면 와, 그때 그 짜릿함은 아 진짜 이렇게 재밌었던 게임도 잘 없었던 것 같아요. 고스가 이만큼 재밌었나? 현실적으로 실전 연습에 제약이 좀 많아서 접근성이 절대 좋은 장난감은 아닌데 시작해보면 게임보다 더 재밌는 것 같습니다. 저의 유일한 불만은 왜 플스파이브에 DJI 컨트롤을 붙일 수가 없는가? 이게 불만이에요. 집에서도 연습을 좀 열심히 하고 싶은데 플스파이브에 게임은 있거든요. 그런데 듀얼센스만 지원을 해서 연습을 할 수가 없어요. 뭐 오늘은 이게 리뷰라고 보기엔 조금 어렵고 그냥 FPV 드론 연습해서 처음으로 날려봤고 바로 추락까지 했던 그런 느낀 점들을 순서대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DJI 제품을 그렇게 많이 쓰면서 처음으로 에이에스도 좀 받아보고 또 신나게 더 연습해서 다음에는 좀 그럴싸한 영상으로 다시 리뷰다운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연습하기 좋은 장소들, 팁들 있으면 많이 많이 알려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끝! 수리 되겠지?
찾긴 찾았어요. 제가 어떻게 건져는 냈는데 죽었겠죠? 어떡해.